네, 특징주 셀루메드 한번 보겠습니다. 주가 급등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단순 테마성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동사의 실적을 개선시키면서 체질 개선을 좀 도와줄 수 있는 이슈라고 판단을 합니다. 연속성이 있는 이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셀루메드는 뭐 들어보신 분들은 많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제약바이오 섹터에 속하고 시가총액도 현재 주가 기준으로 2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닙니다. 그것도 주가가 급등해서 이제 2천억인 거고 실적이 평소에 이렇게 잘 나오는 기업은 아니에요. 동사 같은 경우는 뭐 의료기기라든지 뭐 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의료기기 사업 부분, 그리고 무릎 연골 연구 개발이라든지 뭐 관절, 동종 이식재 이런 부분들을 좀 취급하고 있는데 동사의 연구 성과가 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슈 한번 보시면 일단 요거죠. 네, 주사형 피부 이식재 시제품 생산 완료입니다. 지난달 초에 이제 개발이 완료됐어요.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인 무세포 동종 진피 ADM 신제품 셀루덤 필의 신제품 생산을 완료했다. 상용화가 임박했다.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가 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지 그런 부분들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제품의 이름은 셀루덤 필이에요. 그래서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 여기 제가 가로치고 세포의 기질이라고 이렇게 썼는데 요게 이제 면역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세포를 제거를 해서 순수한 콜라겐과 뭐 엘라스틴 이런 것들로 구성된 세포의 기질 형식의 생체 유래 피부 대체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세포의 기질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게 어려운 말임에도 불구하고 왜 썼냐? 이렇기 때문에 안정성과 효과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세포를 제거하고 순수한 콜라겐과 엘라스틴으로 구성된 세포의 기질을 활용해서 안정성을 높였다라는 겁니다. 피부 이식재는 말 그대로 피부에 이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주사제형이기 때문에 수술 방식보다는 편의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성형외과라든지 정형외과를 비롯한 상당히 좀 다양한 곳에서 좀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광범위한 사용성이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술 형식이 아니고 이제 주사제로 개발된 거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회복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고 부작용도 최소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제품이었던 이제 셀루덤 HD 임플란트의 상당한 이제 그 생체 적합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환자의 안정성도 상당히 좀 높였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성형외과라든지 정형외과 시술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동안 이제 그 수술을 통해서 피부 이식을 했다면 이제 큰 수술까지는 쓰기가 좀 어렵겠지만 좀 작은, 뭐 규모가 작은 혹 성형, 미용 이런 부분에서는 주사 제형으로 안전하게 피부를 이식할 수 있으면서 상당히 광범위한 활용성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성형외과나 정형외과뿐만 아니라 화상치료라든지 아니면 뭐 피부과 이런 곳에까지도 폭넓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용기기 시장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좀 평가를 받고 있고요. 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그렇죠. 성형외과에서는 뭐 주름 개선이라든지 이 셀루덤필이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주름을 완화하는 데 상당히 좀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톡스 같이 이제 이런 효과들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고, 뭐 볼륨 증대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톡스와 비슷한 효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피부과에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피부 재생입니다. 시술 이후에 피부의 재생을 촉진해서 뭐 피부를 개선할 수 있다, 이런 말들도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관절염 치료 효과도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관절의 통증을 완화하고 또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유용하다. 요즘에 퇴행성 관절염 환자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연부 조직 손상을 회복시키는 데도 좀 도움이 된다. 그리고 화상치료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여드름 흉터도 개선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기존의 여드름 흉터를 개선하고 피부 질감을 부드럽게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도 충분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분야에서 쓸 수 있다라고 보고, 추가적으로 이제 치과에서도 어느 정도의 효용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잇몸 질환으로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데 사용되고 치료 후에 빠른 회복을 좀 도울 수 있다, 이렇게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보면 어때요? 이 피부 이식재 시장 자체가 작은 시장은 아닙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도 꼭 필요하고요. 근데 주사 제형으로 편의성과 안정성까지 확보가 됐으면서도 성형외과, 정형외과, 화상치료, 피부과, 그리고 치과, 그리고 기타 뭐 추가적인 분야에서도 활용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측에서 밝히기로는 인공 피부 이식재 시장 규모가 2030년까지 45조 규모를 좀 형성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제품의 상용화가 좀 된다라고 한다면 동사의 실적 개선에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기술 개발 성과를 바탕으로 뭐 추가적인 제품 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나타나는 주가 상승은 단순 테마성 주가 상승은 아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피부 이식재 관련된 이슈가 나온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이제 요동치는 흐름이었는데 오늘 상한가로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기술적인 고점이 한 4,000원 구간인데 이 부분도 뚫어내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한 6,500원 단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당장의 이제 시제품 개발만으로 이 기업의 가치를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상용화가 이제 임박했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있고 상용화가 됐을 때 매출 효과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추세의 연속성을 가질 수 있는 이슈다. 지금은 이제 이 기업의 그 피부이식재 이슈가 이슈되면서 급등을 했는데 이제 이 부분이 이슈가 조금 줄어들면서 주가가 좀 조정이나 눌림이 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신규 진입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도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주사형 피부 그 조직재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식 관련해서 좀 중요한 이슈라서 한번 다뤄봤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